안녕하세요. 육십칠 세 된 박미선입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나서서 말씀드리는 이유는 정말 위험천만한 일을 당했기 때문입니다. 식은 김치찌개를 전자레인지에 데워서 후 불지도 않고 바로 먹다가 식도에 화상을 입어서 응급실까지 실려갔거든요. 지금 생각해봐도 아찔해요. 혼자 사는 지 벌써 삼 년이 됐는데요. 남편이 뇌경색으로 세상을 떠나고 나서부터 정말 하루하루가 전쟁 같았어요. 저는 지금 아파트 경비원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오후 여섯 시부터 다음날 오전 여섯 시까지 격일제로 근무하거든요. 월급은 백사십만 원 정도 받고 국민연금 사십오만 원, 기초연금 삼십삼만 원까지 해서 한 달에 이백십팔만 원 정도로 생활하고 있어요. 혼자 살기에는 나쁘지 않은 편이죠. 그런데 문제는 제 식습관이었어요. 밤에 일하고 낮에 자다 보니까 끼니 시간이 엉망이 되더라고요. 특히 출근 전에 급하게 먹을 때가 문제였습니다. 냉장고에 있는 김치찌개나 된장찌개 같은 걸 전자레인지에 데워서 후다닥 먹고 나가는 게 일상이었거든요. 그날도 마찬가지였어요. 전날 끓여놓은 김치찌개가 냉장고에 있길래 그릇에 담아서 전자레인지에 넣었습니다. 평소보다 시간이 없어서 삼 분 정도 돌렸을까요? 꺼내보니까 보글보글 끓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출근 시간이 다 돼가니까 식을 때까지 기다릴 여유가 없었어요. 에이 뭐 그런 걸로 그러면서 그냥 한 숟가락 떠서 입에 넣었는데 순간 입안이 화르르 타는 것 같더라고요. 너무 뜨거워서 얼른 뱉어냈는데 이미 목구멍으로 넘어간 부분이 있었나 봐요. 처음엔 그냥 뜨거워서 좀 얼얼한 정도인 줄 알았어요. 찬물 마시고 출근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목이 아프더라고요. 침 삼키기도 힘들고 뭔가 타는 듯한 아픔이 계속됐어요. 새벽 세 시쯤 되니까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어서 동료한테 부탁하고 병원으로 갔습니다. 응급실에서 검사를 받아보니 식도에 화상을 입었다는 거예요. 의사 선생님이 그러더라고요. 전자레인지에 데운 음식이 겉은 식어 보여도 속은 백 도가 넘을 수 있다고. 특히 찌개 같은 국물 요리는 더 위험하다고 하시더라고요. 의사 선생님 말씀이 식도 화상은 정말 위험한 거라고 하시면서요. 심하면 식도가 좁아져서 음식을 삼키기 어려워질 수도 있고 염증이 생기면 더 큰 문제가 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다행히 제가 뱉어내서 그나마 경미한 편이었지만 그래도 이 주 정도는 조심해야 한다고 했어요. 그때서야 정말 아찔했습니다. 만약에 더 많이 삼켰다면 어떻게 됐을까 하는 생각에 등골이 서늘해지더라고요. 병원에서 처치를 받고 약을 받아서 집에 왔는데 그 이후로 이 주 동안 정말 고생했어요. 죽만 먹어도 목이 아프고 물만 마셔도 따끔거리고 밤에 일하는데 침도 제대로 못 삼키니까 얼마나 힘들었는지 몰라요.
그동안 제가 얼마나 무심하게 먹고 살았는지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사실 이런 습관이 하루아침에 생긴 건 아니었어요. 제가 스물다섯부터 쉰여덟까지 삼십삼 년 동안 의류공장에서 재봉사로 일했거든요. 그때도 항상 시간에 쫓겨서 밥을 급하게 먹는 게 습관이 됐어요. 점심시간이 딱 정해져 있으니까 빨리 먹고 빨리 일해야 했거든요. 그런 습관이 평생 이어져 온 거죠. 남편이 살아계실 때는 그나마 나았어요. 같이 밥 먹으면서 천천히 먹어 이런 말도 해주고. 그런데 혼자 살다 보니까 아무도 신경 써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더 막 먹게 되더라고요. 특히 경비 일을 시작하고 나서는 더 심해졌어요. 낮에는 자고 밤에 일하니까 생체 리듬이 엉망이 되면서 식사 시간도 불규칙해지고 출근 전에 급하게 뭔가 배에 채워넣고 나가는 게 일상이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전자레인지는 정말 요긴한 도구였어요. 냉장고에 있는 반찬이나 찌개 같은 걸 후다닥 데워서 먹으면 되니까. 그런데 그게 독이 될 줄은 정말 몰랐어요. 병원에서 퇴원하고 나서 인터넷으로 찾아보니까 저 같은 사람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특히 혼자 사는 노인분들이 전자레인지에 데운 음식을 급하게 먹다가 화상 입는 사고가 꽤 많다는 거예요. 전자레인지는 마이크로파로 음식 내부부터 가열하기 때문에 겉보기와 달리 속이 훨씬 뜨겁다고 하더라고요. 특히 기름이나 설탕이 많이 들어간 음식은 더 뜨거워진다고 해요. 김치찌개 같은 경우도 김치에서 나온 국물이 기름기가 있어서 더 뜨겁게 달궈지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정말 무서운 일이었어요. 그 이후로는 완전히 습관을 바꿨습니다. 일단 전자레인지에 데운 음식은 무조건 젓가락으로 저어서 온도를 고르게 만들어요. 그리고 최소 오 분은 식혀서 먹습니다. 아무리 급해도 뜨거운 음식은 절대 바로 먹지 않아요. 처음에는 시간이 부족해서 답답했는데 익숙해지니까 괜찮더라고요. 오히려 천천히 먹으니까 소화도 잘 되고 위에도 부담이 덜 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가능하면 미리미리 준비하려고 노력해요. 출근 두 시간 전에 일어나서 여유 있게 식사를 준비하고 천천히 먹고 나서 출근하죠. 처음에는 일찍 일어나는 게 힘들었는데 지금은 오히려 더 좋아요. 마음의 여유도 생기고 하루를 차분하게 시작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음식을 데울 때도 조금씩 나눠서 데워요. 한 번에 많이 데우면 뜨거워지는 부분이 불균등해지니까 조금씩 데우고 중간중간 저어가면서 온도를 맞춰요. 특히 찌개나 국 같은 액체 음식은 더 조심해요. 데우고 나서 꼭 젓가락으로 저어보고 입술에 살짝 대봐서 온도 확인하고 먹어요. 손목 안쪽에 한두 방울 떨어뜨려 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더라고요. 아기 우유 온도 맞출 때 쓰는 방법인데 어른 음식에도 똑같이 적용되거든요. 그리고 전자레인지 사용법도 제대로 배웠어요.
음식에 따라서 적절한 시간과 출력을 조절하는 방법 말이에요. 찌개 같은 건 중간 출력으로 조금 더 오래 데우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전체적으로 고르게 데워져서 너무 뜨거운 부분과 차가운 부분이 생기지 않거든요. 처음에는 이런 것들이 번거롭다고 생각했는데 지금은 당연한 일이 됐어요. 건강을 잃고 나서야 깨달은 거죠. 몇 분 아끼려다가 몇 주를 고생할 수도 있다는 걸. 사실 제가 이런 얘기를 하는 이유는 저 같은 실수를 하는 분들이 더 이상 없었으면 해서예요. 특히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이나 바쁜 직장인 분들이 많이 하는 실수거든요. 전자레인지는 정말 편리한 도구지만 잘못 사용하면 독이 될 수 있어요. 그리고 나이가 들수록 입안이나 목의 감각이 둔해져서 뜨거운 음식에 더 취약해진다고 해요. 젊을 때는 뜨거우면 바로 느끼고 피할 수 있는데 나이 들면 그런 반응이 느려진다는 거죠. 실제로 저도 그날 첫 숟가락을 먹을 때 생각보다 뜨거움을 늦게 느꼈어요. 젊었을 때 같으면 입에 넣자마자 바로 뱉어냈을 텐데 한 박자 늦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더 조심해야 한다고 생각해요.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건 혼자 사는 분들의 응급상황 대처법이에요. 저는 그날 다행히 직장에 있어서 동료가 도와줄 수 있었는데 만약에 집에 혼자 있었다면 어떻게 됐을까 싶어요. 목이 아파서 말도 제대로 못하는 상황에서 일일구에 신고하기도 쉽지 않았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이웃분들과 좀 더 친하게 지내려고 노력해요. 관리사무소에도 제 상황을 알려놨고 비상연락처도 등록해뒀어요. 캐나다에 있는 아들하고도 예전보다 자주 연락해요. 시차 때문에 실시간으로 연락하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제 안부를 꾸준히 전하려고 해요. 혼자 산다고 해서 정말 혼자가 아니라는 걸 느꼈거든요. 어려울 때 도와줄 수 있는 사람들과의 연결고리를 만들어두는 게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정기적인 건강검진도 꼭 받으세요. 저는 남편 병간호 하느라 한동안 제 건강은 신경도 못 썼거든요. 그러다 보니 위염도 생기고 여기저기 아픈 곳이 많아졌어요. 지금은 삼 개월에 한 번씩은 꼭 병원에 가서 검진받고 있어요. 작은 문제라도 미리 발견해서 치료하는 게 나중에 큰 병원비 쓰는 것보다 훨씬 낫거든요. 특히 소화기 계통은 정말 조심해야 해요. 나이 들수록 위벽이 얇아지고 식도도 예민해진다고 해요. 젊을 때는 뜨거운 음식을 먹어도 금방 괜찮아졌는데 나이 들면 회복이 느려져서 작은 상처도 오래 가더라고요. 제가 이번에 화상 입었을 때도 젊은 사람이었다면 며칠이면 나았을 텐데 저는 이 주나 고생했거든요. 또 한 가지 중요한 건 올바른 식습관이에요. 급하게 먹는 습관 말고 천천히 꼭꼭 씹어서 먹는 습관을 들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도 이번 일을 계기로 식사 시간을 늘렸어요. 예전에는 십 분이면 끝났던 식사를 지금은 삼십 분 정도 걸려서 해요. 천천히 씹으면서 음식의 맛도 제대로 느끼고 온도도 확인하면서 먹으니까 훨씬 좋더라고요. 소화도 잘 되고 위에 부담도 덜 가고요.
그리고 음식을 데울 때는 덮개를 씌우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전자레인지용 덮개나 젖은 키친타올을 씌우고 데우면 음식이 골고루 데워지고 수분도 날아가지 않거든요. 특히 밥 같은 건 덮개 없이 데우면 딱딱해지는데 덮개를 씌우고 데우면 촉촉하게 데워져요. 저는 이제 전자레인지 옆에 항상 덮개를 준비해두고 있어요. 작은 습관이지만 이런 것들이 모여서 안전하고 건강한 식사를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또 음식을 데운 후에는 반드시 젓가락으로 저어주세요. 특히 찌개나 카레 같은 걸쭉한 음식은 더욱 중요해요. 겉은 미지근해도 속은 팔팔 끓고 있을 수 있거든요. 저어주면 뜨거운 부분과 차가운 부분이 섞여서 적당한 온도가 돼요. 그리고 먹기 전에 꼭 한 번 더 확인하는 습관도 필요해요. 입술에 살짝 대보거나 작은 숟가락으로 조금씩 먹어보고 온도를 확인한 다음에 본격적으로 먹는 거죠. 이런 습관들이 처음에는 번거롭게 느껴질 수 있지만 익숙해지면 별것 아니에요. 오히려 안전하게 식사할 수 있다는 안심감이 더 커요. 지금 돌이켜보면 그동안 제가 얼마나 위험하게 살았는지 모르겠어요. 뜨거운 음식을 후 불지도 않고 바로 먹고 급하게 삼키고 언젠가는 사고가 날 수밖에 없는 습관이었던 거죠. 다행히 큰 사고로 이어지지 않아서 정말 다행이었어요. 만약에 식도에 구멍이라도 났다면 어떻게 됐을까 생각하면 지금도 아찔해요. 그리고 이런 사고는 예방이 최선이라는 걸 깨달았어요. 한번 다치고 나면 회복하는데 시간도 오래 걸리고 고통도 크거든요. 특히 나이 들수록 회복 능력이 떨어지니까 더욱 조심해야 해요. 제가 지금 하고 있는 또 다른 실천은 음식 일기 쓰기예요. 뭘 언제 어떻게 먹었는지 간단하게라도 기록해 두는 거죠. 그러면 제 식습관을 객관적으로 볼 수 있거든요. 너무 급하게 먹었나, 영양 균형은 맞나, 이런 것들을 점검할 수 있어요. 처음에는 귀찮았는데 지금은 재미있어요. 오늘은 어떤 음식을 천천히 맛있게 먹었다, 이런 식으로 기록하면 뿌듯하더라고요. 혼자 사는 사람들에게는 이런 작은 루틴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가끔씩은 새로운 요리에도 도전해봐요. 전자레인지에만 의존하지 말고 가스레인지로 직접 끓이거나 볶는 요리 말이에요. 시간이 좀 더 걸리지만 온도 조절도 쉽고 맛도 더 좋거든요. 특히 찌개 같은 건 직접 끓이면 온도를 조절하면서 먹을 수 있어서 훨씬 안전해요. 처음에는 혼자 먹을 음식을 직접 요리하는 게 귀찮았는데 지금은 즐거워요. 요리하는 시간 자체가 마음을 안정시켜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정성껏 만든 음식을 천천히 먹으면 더 맛있게 느껴지고요. 이런 작은 변화들이 모여서 제 삶의 질이 많이 높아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응급 상황에 대비하는 것의 중요성이에요. 혼자 사시는 분들은 특히 응급 상황이 생겼을 때 대처 방법을 미리 생각해 두세요. 일일구 신고하는 방법, 가까운 병원 위치, 비상연락처 같은 것들 말이에요. 저는 지금 핸드폰에 응급 연락처를 저장해두고 냉장고에도 붙여놨어요. 만약에 제가 의식을 잃거나 말을 못하는 상황이 되더라도 누군가 도와줄 수 있도록요. 그리고 평소에 이웃분들과 인사도 자주 나누고 관계를 좋게 유지하려고 해요.
정말 위급할 때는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의 도움이 절실하거든요. 혼자 산다고 해서 정말 혼자가 아니라는 걸 이번 일로 깨달았어요. 어려울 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관계들을 평소에 만들어 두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지금 제 얘기를 듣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도 저처럼 급하게 식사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특히 바쁜 일상을 보내시는 분들이나 혼자 사시는 분들 말이에요. 부디 제 실수를 반면교사로 삼아서 조금 더 안전하고 건강한 식습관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몇 분 시간을 아끼려다가 몇 주를 고생할 수도 있어요. 뜨거운 음식은 반드시 식혀서 드시고 전자레인지 사용할 때는 온도를 꼭 확인하세요. 그리고 혼자 계시는 분들은 응급 상황에 대비해서 미리 준비해 두시고요. 건강이 정말 소중하다는 걸 아프고 나서야 깨닫게 되는데 미리 예방하는 게 최선이에요. 작은 습관의 변화가 큰 사고를 막을 수 있습니다. 저처럼 위험한 일을 당하지 마시고 모두 건강하고 안전하게 식사하시기 바라요. 감사합니다.